Industrial expansion 자, on planet is guided by scientific expeditions into the hellish landscape. These undertakings from the volcanic soil are under constant arachnid threat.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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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sh. But now, the mobile infantry has commenced operations on the planet and will safeguard its people. <laughs> 약간 화성으로 넘어온 느낌이죠 지금? 네. 화성으로 넘어간 느낌이요, 화성. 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얘가 얘가 제가 얘가, 얘가 제자 저잖아요. 여기는 지금, 보이시죠? 저 h 임무가 뭡니까? 새최강 시설을 건설할 부지를 찾기 위해서 심층 생표들을 채취하고 있다고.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What level of resistance can we expect? 그 What level of r e s i s t a n 오오케 a n we e x p 소모된 병사는 이번 판에는 못 채우는 것 같죠? 네. 못 채우니까 조심해야 돼요. Let's go! Let's go, let's go! 이번에는 소모된 병사를 갖다가 회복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잘 보시게 해야될 듯. 네 이거 보니까 커맨드앤컨커가 생각나지? 예예예예예예예예예 예. 갑자기 커맨드앤컨커가 하고 싶네요. 어야 뭐야 저거? 둥지 있다 둥지야 동지 이거 목표물로 지정해. 목표물로 지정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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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근데 저 둥지는 목표물로 지정이 안되는건가? 지정이 된건지 안된건지 모르겠네요 Q 누르고 누르면은 지정되는것 같은데 빨리 적들을 열심히 사냥해가지고 레벨을 올려야돼요 얘네들 위에 지금 여기 보면 별 하나 떠있죠 이렇다는 얘기예요. 지금 레벨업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레벨업을 잘 올려줘야 됩니다. 이쪽에 아무것도 없구요. 저기 가야 되네. 저기 탐사기, 저 앞으로 가야 되는 거야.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성까지 심략당했으면 사실상 인류 패배 아니냐고요? 근데, 침략에 당한게 아니고 지금 조사하고 있는 거 여기 지금 정착해가지고 조사하고 있는 거아니에요 이거 봐봐요. 탐사기를 설치하기 <목소리> 위해 엔지니어를 예, 보시겠대요 어, 여기다 건설하라고? 아, 얘네들로 건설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인이스스이 It's fully automated. Just protect it while it extracts the sample. Bugs will zero in on the drilling vibrations. Form a defensive perimeter. We're gonna have company. Squad moving Yes, sir. Here they come. Tell us what to do. Oh my gosh! Oh my gosh! Ah, 여, 여기서 막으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언덕이잖아. 방어해, 방어방어방 o g a o g 에, 깔아, 깔아. 깔아, 깔아. 다 죽여, 그냥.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여기다 불바다 만들어주고요. 예, 이쪽 이쪽 빠지면서 이쪽 빠지면서 이쪽 빠지면서 이쪽 빠지면서. 예, 너 너무 앞으로 가지마. 너무 앞으로 가지마. 풀 타이밍. 오케이. 너무 앞으로 가지마라. 살짝 빠지면서. 빠지면서. 자 여기다 한번 던져줄게 여기다가. 여기다 한번 던져주고 오케이. Let's go. 아무도 안 죽었죠? 오케이. I'm sending in a group of our contractors to handle the northern sites. not e r e s e m o t e u r e e t s t s r o o t e r t s e o e u i e t s t s i o n t s e o n t e i e t s t i n s o n e 병사 하나하나를 소중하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용병대보다 먼저 4개의 샘플을 탐사하라고 야 이거 뭐야 제네보다 <laughs> 더 빨리 탐사해야돼요 에에디메에에에베이오이비이이오이이이이 조심하라고 조심해라 조심해라 야야야야 저거 저뭐 날라온다 뭐 날라온다 뭐 날라온다 얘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렛츠고 let's go, let's go. e u g i n e e r s 좀고요 s 야, 이거 목표, 목표 지정해 줘야겠는데? 찍어. 배지 정해. 지정해 줘. 빨리. 이거 빨리 진격할 수가 없는데요? 팀원들 계속 튀어나오네? 빨리 터트려 오케이, 터뜨려. 아, 빨리 빨리, 이거 목표 지정해, 목표 지정해. 목표 지정, 목표 지정. unit has We should wipe out that bug hive before we proceed to the next site. First sample, me? in the bag. We're catching up on you, Fed. Affirmative. I remember you now. The Merc, leading the bugs back on Vylon. Me. Sorry, oh, that's oh above me. your pay grade. Yes, Roger that. Affirmative. 아, 빨리 빨리 이거부터 빨리 이거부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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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케이, 터트다터트렸다 아, 돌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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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격. 이데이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안 된다, 빨리 가야 돼. 내부도면안 된다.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저기방달려저기방 날려. 저기방 날려. 여기다, 여기다 날려, 여기다 날 여기다 날려 에너희 죽는다, 죽는다, 에 죽으면 안 된다잉 아, 살려줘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에이, 에이, 에 탄, 탄 던져, 탄 까, 그냥 탄을 까버려 너희들 저 안쪽으로 들어가 기로 들어가 Yes, sir. c m 이 a r 이거 버그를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네, 확장팩이요 확장팩. DSC, DSC. 뭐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 이거? 엘리트 능력. 원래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아프리카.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그. 지원 센터. We don't have enough supply capacity, In sir. <목소리> 이 원래 안에 들어갈 수 있지 않나? 못 들어가나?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 거지? 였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 거였죠 이거? 왜안 들어가지? 여기를 아 여기를 갔다가 여기를 갖다 소탕해야 되는 거구나 여기를. Tell us, what engineers, follow me. Roger that. Stash your tools, engineers, follow me. Stash your tools and move out. Look alive, trooper. Sir. Roger that. Infantry. Engineers reporting. Troopers standing by. Sir, affirmative. Stash your tools and move out. Tell us what to do. Roger that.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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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뜨려> 들어가, 들어가, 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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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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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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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 빨리 가야 된다 이거 쟤네들보다 빨리 가야 돼. 융병대보다 빨리 네개 이상의 자원을 확보해야 되는데요. Let's go. 엘레트 능력. 수류탄 가져 수류탄. 아 뭐야 이거 씨. e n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이거 분화구에 당했어. y e 어 안돼. 어. 아. 어 안돼. 잠깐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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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거 씨. 순수교 데려와. 오마이갓쉬 효수 여이라 2꾹예 Pf 핵 <laughs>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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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분화고 뭐, 때문에 다 주고 지나가다가 사기야 이거. 아 여기 여기다 던져 여기다 던져 여기다 던져. 빠 빠이 빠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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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던져 여기다 던져. 여기, 던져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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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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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오케이 okay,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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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 죽으면 어차피 또 뽑으면 돼. <laughs> 죽으면 또 뽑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났어. 일단 살려 일단 살려. 오케이. Okay. 그리고 뭐야? 하영차 타임 을일터치저 건설해야 돼 건설해야 돼. 건설하 가자 건설하고 가자. 야, 여기다 여기다 어, 설치. 오야 죽는다 sir. 죽는다 영상 감사합니다 여기다 설치하라고 설치 설치 에이... 안돼 <laughs> 야 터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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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려! 얘 죽더라도 터트려! 야, 여기 던지라고! 뭐해! 던져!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저항이 거세냐, 이거. <목소리가> 저항이 거센데요, 여러분들? 영상은 감사합니다. 틀어드릴게요. 저는, 네, 저런 지휘관이 아닙니다. 지금 잘 싸우고 있어요. 던지고, 던지고 죽어, 던지고 죽어, 던지고 죽어! 던지고 죽어, 차라리 죽을 거면은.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야, 전, 건설해, 건설해. 너, 건설하러 가. 건설하러 가. 고 여기다, 여기다가, 여기다가. 금방 던져. 오, 오케이, 좋어 자, 건가 Yeah, is protected alert bug attack inbound uh base is operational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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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let's go let's go 빨리 빨리 회복해야 돼 회복해야 돼 회복해야 돼 그래 okay try to keep up batman on the booth what do you need yes sir

이쯤으로 불러오면 되지 않을까? 자 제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My 아 잠깐만 t t a c k Bug a 아니 a 잠깐 Bug a t 아 a c k Bug attack, b u c 라 그런지 확실히 빡세요 Alert! Bug attack inbound. Engineers reporting standing bug With me. Comms base is operational, sir. stash your tools and move out. My men have collected another soil sample. Try to keep up, Batman. Awesome. Roger Troopers, listen up. What is it? Seven. Engineers reporting. Alert. Bug attack inbound. Listen up. Listen up. It. A unit has been promoted, sir. Tell us what you're

전술장급 뽑아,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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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빨리, 빨리, 빨리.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빨리 회복해, 회복해. 회복해야 돼, 회복해야 돼. 야, 지금 시간 없어. 쟤보다 늦... 쟤보다 늦게 가고 있어 지금 빨리 해야돼 다 했어? 렛고 Listen up Engineer's here 잠깐 너네 부대. 부대. 한번 부대 m o v 번한번 Tell us what to do Listen up! Yes sir Standing by Move out! On the move Yes Heads up, Fed Our seismic sensors show something big n e Watch out! We're mobile infantry, real soldiers. Whatever it is, 맞아. we can handle. 병경됐다, 이거, sir Intel reports yes, reports can threat in our sector We can handle. We can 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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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들러분 네, 여러분. 네, 여러분. 네, 여러분. 네, 여러분. 요여러 Tell us what to do. stash your tools and move out. Bomb space is operational, sir. Listen up. Move out. On the move. The Engineers here. reporting. Yes, this ain't going to be a picnic. Tell us what. Roger to do that. Stash your tools and move out. Affirmative. Yes, sir. Alert. b u o i n t i n g 이거 너무 많이 온잖아 잠깐야야야 너무 많이야 너무 많이야 너무 많이야 What? Last sight this way! Let's get this done, mobile infantry! Move out! Yes, sir! Sir, the carbon! Yes, sir! Troopers, listen up! Oh shwell, we're playing one! Engineers! A unit has been promoted, sir.

공격 오케이, 살았어. 어 빨리 가자, 빨리 가야 돼. 쟤보다 빨리 가야 돼. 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이쪽으로 가야지. Engineers, follow me. I told you what to do. Sir, I told you what to do. I t o l I told you what o d e I t o h a t t I told y o a t o w h t you what to o t l d you what you what I told y o o l l o what o do. I d y o t to t a t h you w t o o l d you what do. you w h a do. o l d y do. I t o Okay. Tell us what Third to do. location done. Race you to the final site. Engineer, sir. Standing by. Rector! Captain Zhao reporting. We have encountered a large bug hive at the last site. That must be the source of all arachnid activity in the sector. You'll have to clear it out. This is now the mission- good day, good day. Very well. we'll get the job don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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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보다 빨리 가야 돼저보

텐도썼다가 우리 팀다전멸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Very well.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안취해했냐고요 저번에도 아는 척 하지 않았나요?